다양한 음악들을 이제 들어보셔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데 다양한 음악을 이제 듣는 거에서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가서 이제 그 음악들을 좀 분류를 해서 어머님들이 그 분류한 음악이 세팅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10개월까지 어머님들이 해야 되는 일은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듣는 것이 청각태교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여기에서 꾸준함과 반복적인 부분이 아주 핵심적인 부분인데요. 아기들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 엄마와의 상호작용에 있어서 아가가 흡수를 하게 되려면 반복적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아가들은 그 반복적인 거를 참 좋아해요. 왜냐하면 처음에는 낯설었는데 계속 똑같은 것들이 반복이 되면서 그것이 익숙하게 되니까 아기들은 받아들이게 되고 재밌게 되고 또 해주세요, 또 해주세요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아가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반복적인 것이 재미로 다가오게 되는데, 우리 어른들은 이제 한번 책을 읽었으면 또 다른 것도 읽고 싶잖아요. 지루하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아이들은 똑같은 것 속에서 또 다른 것들을 느끼기 때문에 반복적인 것이 굉장히 교육적인 효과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도 이 청각태교가 아가와 강력한 끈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어머님들이 반복적으로 꾸준히 10개월 동안 이제 세팅한 음악들을 꾸준히 들어주시는 게 청각태교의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